반갑습니다. 김성환입니다. 팔 회차 징비록 함께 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 의금부 도사 조호익이 강동 지방에서 군사를 모집하여 적을 물리쳤다. 그는 창원 출신으로 지조가 강하고 덕이 높은 인물이었다. 그런데도 무고를 당해 온 가족이 강동으로 옮겨 살았다. 살림이 빈곤하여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살았는데 이십여 년 동안에 입에 풀칠이나 하며 살았다. 그렇지만 결코 뜻을 굽힌 적은 없었다. 임금께서 평양에 당도했을 때 그는 사면되었다. 그리고 의금부 도사에 임명되었다. 평양이 왜적에 포위되자 그는 강동에서 군사를 모집해 구원하려고 했다. 그러나 평양이 함락되자 행재소로 돌아갔다. 그때 그는, 그때 나는 그를 양책역으로 만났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명나라 구원병이 곧 올 것이네. 자네는 강동으로 돌아가 군사를 모집하게. 그리고 명나라 군사가 오면 평양에서 합세해 평양을 치도록 하게. 내 말을 들은 그는 그렇게 하겠다고 말했다. 나는 그 내용을 적어 장계를 올린 후 군사를 일으킬 수 있는 권한을 적은 공문과 무기를 제공해 주었다. 그 길로 강동으로 간 그는 수백 명의 군사를 모았다. 그리고는 상원에 진을 치고 수많은 적의 목을 베었다. 그는 거릴던 선비였으나 나라에 대한 충성과 의리를 앞세워 군사들을 격려하고 이끌었다. 동짓날 군사를 거느리고 행재소를 향해 네 번이나 절하고 밤새워 통곡하자 군사들 모두가 엎드려 울기도 했다. 왜적이 전라도를 침범하자 김제 군수 정담과 해남 현감 변응정이 이에 맞서 싸우다가 전사하고 말았다. 당시 왜군은 경상우도에서 전주 부근으로 들이닥쳤다. 이들을 웅치고개에서 맞은 정담과 변웅정은 목책을 이용해 산길을 가로질러 막고 왜적과 싸워 수많은 적을 물리쳤다. 적은 물러서려는 기색이 역력했다. 그러나 저녁 무렵이 되자 적은 다시 쳐들어왔다. 이미 화살도 다 떨어진 우리 군사는 온 힘을 다해 싸웠으나 결국 당하지를 못하고 무너졌으며 정담과, 정담과 변응정 두 장수 또한 목숨을 잃고 말았다. 다음날 적군이 전주에 다다르자 관리들은 도망가기에 바빴다. 그러나 전적벼슬을 지낸 이정란은 성 안으로 들어가 아전과 백성들을 독려하면서 성을 지켜냈다. 적 또한 옹치 전투에서 많은 피해를 입어 기가 꺾인 상태인데다가 전라감사 이광이 가짜 병사를 많이 만들어 세워놓은 후 낮에는 깃발을 이용하고 밤에는 횃불을 이용해 적을 혼란에 빠뜨리자 공격할 엄두를 내지 못하고 물러갔다. 물러가던 적들은 옹치고개에 이르자 우리 군사들의 시신을 모아 길가에 묻고는 큰 무덤을 만들었다. 그 앞에 나무비를 세운 후 조선의 충성스러운 정신과 의로운 기운을 기린다고 써놓았다. 정담과 변응정을 위시한 우리 군사들의 행동이 적마저 감동시켰던 것이다. 이로써 전라도 만은 끝까지 안전하게 남을 수 있었다. 팔월 일일 순찰사 이원익과 순변사 이빈 등이 평양성을 공격했으나 실패하고 물러났다. 당시 이원익과 이빈은 수천의 군사를 거느리고 순안에 머무르고 있었다. 별장 김응서 등은 용강, 삼화, 정산, 강서의 네 고을을 군사를 이십여 개 부대로 배치한 후 평양 서쪽에서 진을 쳤으며 수군을 이끈 김억추는 대동강 하류에서 합세할 태세였다. 그날 이원익 등은 평양성 북쪽으로 병사를 보내 왜적 선봉대 이십여 명을 물리쳤다. 그런데 갑자기 적의 대부대가 몰려오자 깜짝 놀란 우리 병사들이 순식간에 무너지고 말았다. 많은 병사를 잃은 우리 군은 다시 순안으로 물러나 진을 쳤다. 구월 명나라 유격장군 심유경이 왔다. 그 전에 조성운이 패하고 돌아가자 왜적들은 의기양양해서 염소떼가 호랑이를 치는구나 하는 내용의 글을 보내오기도 했다. 명나라 군대를 염소에 비유했던 것이다. 그러곤 곧 서쪽으로 공격하겠다고 떠들고 다녔다. 그러자 의주 백성들이 모두 짐을 싸고 기다릴 판이었다. 심유경은 원래 절강성 사람이었는데 상서 석성이 왜적의 의중을 떠보기 위해 유격장군이라는 칭호를 거짓으로 붙여 파견했다. 순안에 도착한 그는 조선이 무슨 잘못을 했기에 일본은 군대를 일으키는 등 난리를 피우느냐 하는 내용의 명나라 황제 편지를 적진에게 전달했다. 그때는 왜적의 움직임이 활발하고 그 잔인함이 극에 달해 아무도 접촉하려 하지 않았다. 그러나 심유경은 노란 보자기에 편지를 써서 심부름꾼에게 보냈다. 편지를 등에 진 심부름꾼은 보통문으로 말을 달려갔다. 편지를 읽은 고니시 유기나가는 이내 직접 만나 협의합시다 하는 답장을 보내왔다. 답장을 받은 심유경은 몸소 나섰다. 그러자 사람들이 모두 나서서 말렸다. 심유경은 웃으며 말했다. 저들이 감히 나를 해치겠느냐. 서너 명의 부하를 대동한 그가 평양성에 당도하자 유기나가, 요시토시, 겐소 등이 평양성에서 십리나 떨어져 있는 강복산 아래 군대를 도열시키고 그를 맞았다. 우리 군사들은 대흥산 정상에 올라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수많은 왜군의 창칼이 번뜩이는 사이로 심유경이 걸어 들어갔다. 그때 사방에서 왜군이 그를 에워싸는 모습이었다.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은 그가 잡히는 것이 아닌가 의심했다. 날이 어두워지자 심유경이 돌아왔는데 왜적은 아주 공손한 태도로 그를 배웅했다. 다음 날 유기나가는 다음과 같은 편지를 보내 심유경의 안부를 물었다.
대인께서는 칼날 위에서도 얼굴빛 하나 변치 않으시니 비록 일본인이라 할지라도 더 당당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에 심유경은 다음과 같이 답변했다. 너희는 중국의 곽영공을 알지 못하느냐? 그는 화흘의 만군 사이를 홀로 들어가면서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다. 하물며 내 어찌 너희들을 두려워하겠느냐? 그러곤 다음과 같이 덧붙였다. 내가 돌아가 황제께 보고하면 처분을 내리실 것이다. 그러니 앞으로 오십 일 동안 왜군은 평양성 십리 밖으로 나와 약탈하는 일이 없도록 하고 조선 병사들은 십리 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하라. 그런 후에 그는 경계선의 나무로 금지 표시를 세워놓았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것이 무슨 뜻인지를 알지를 못했다. 경기감사 심대가 왜적의 습격을 받아 상량에서 전사하고 말았다. 그는 대단히 정의로운 사람이었던 까닭에 왜란이 발발하자 분을 참지 못하고 있었다. 그때부터 명령을 받아 출전하게 되면 어떤 위험도 피하지 않았다. 그해 가을 그는 권징후임으로 경기감사에 임명되어 출발하였다. 가던 길에 안주에 머물고 있던 나를 백상루로 찾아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야기 끝에 그는 적을 만나면 직접 나가 싸우고야 말겠다는 뜻을 펼쳐 보이는 것이 아니냐. 나는 그에게 달려가 말했다. 옛말에 밭을 가는 일은 종에게 시켜라 하고 일렀네. 그대는 선비라 싸우는 일은 서투를 것이니 그만두게. 대신 양주 목사로 있는 고은백이 대단히 용감하고 뛰어나니 그에게 군사를 넘겨주게. 그가 병사를 이끈다면 큰 공을 세울 수 있을 것이네. 부디 조급하게 덤비지 말게. 그러나 그는 내 말 듣지 않고 연둔 마는 둥 건성으로 예예 하고 대답할 뿐 별로 마땅치 않은 눈치였다. 나는 혼자 떠나는 그를 걱정하여 활에 능숙한 군관 장모를 딸려 보냈다. 그 뒤로 그는 행재소에서 연락할, 연락 취할 일이 있으면 연락병을 통해 꼭 나에게 안부를 물었다. 나는 그때마다 연락병에게 그의 안부를 물었는데 대답은 다음과 같다. 경기도는 왜적의 피해가 극심합니다. 하도 불지르고 약탈을 일삼아 성한 곳이 한 곳도 없습니다. 그런 까닭에 전에 감사나 관원들은 깊은 곳에 숨어 지내거나 다닐 때도 평복을 입고 다니면서 적의 공격을 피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감사께서는 왜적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다닐 때 공문을 띄워 알리는 것은 물론 깃발과 나팔을 앞세우고 다니십니다. 이런 말을 <laughs> 듣자 나는 더욱 걱정이 되었다. 그래서 부디 조심하라는 편지를 연이어 띄웠다. 그러나 심대의 행동은 변하지 않았다. 그는 서울을 회복할 것이다 하는 말을 퍼뜨리며 군사를 모았다. 또 사람을 성 안에 침투시켜 공격 시에 대응할, 내응할 사람을 모집하기도 했다. 성안 사람들은 후에 적에게 협조하겠다는 죄를 뒤집어 쓸까봐 연명부에 이름을 적어 보내갔다.
이렇게 모인 사람이 하루에도 천여 명이 넘었다. 그들은 약속을 받아온다느니 무기를 담당한다느니 적정을 보고한다느니 하면서 거리낌 없이 왕래를 일삼았다. 당연히 왜적의 앞잡이 노릇을 하는 자들도 다니며 정보를 수집했다. 그러나 심대는 개의치 않았다. 심대가 상령군에 머물고 있을 무렵 정보를 수집한 적군은 밤을 이용해 습격했다. 놀란 심대가 급히 달아났으나 결국 적의 추격을 받고 죽고 말았다. 내가 딸려보낸 군관 장모 또한 죽었다. 왜적이 물러간 후 경기도 백성들은 그의 시신을 거두어 상령군 내에 임시로 모셔두었다. 그런데 며칠 후 왜적이 다시 나타나 그의 머리를 베어갔다. 그러곤 서울 종로 한복판에 매달아 놓았는데 두 달이 지나도 얼굴빛이 산 사람처럼 빛났다. 그의 충심에 감동한 사람들은 재물을 모아 그를 지키고 있는 왜병을 매수한 다음 머리를 찾아 강화도로 옮겼다가 왜적이 완전히 물러난 후 시신과 함께 고향에 보내 장사 지냈다. 그는 청송 출신으로 자는 공망인데 아들 대복이 후에 아버지 대신 벼슬을 받아 현감을 지냈다. 강원도 조방장 원호가 구미포에서 왜적을 크게 물리쳤으나 춘천 전투에서 목숨을 잃고 말았다. 당시 왜적의 대부대는 충주와 원주에 진을 쳤는데 서울 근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 충주에 진을 친 적은 죽산, 양지, 용인을 왕래했고 원주에 진을 친 적들은 지평, 양건, 양주, 광주 등을 거쳐 서울로 향했다. 이때 원호는 여주에 있는 구미포에서 적을 맞아 크게 물리쳤다. 이천부사 변응성 또한 군사들을 배에 태우고 안개가 자욱한 틈을 이용해 여주의 마탄에서 적을 크게 물리쳤다. 그러자 원주 부근의 왜적들은 길이 막혀 충주 방면으로 우회하게 되었으며 이천, 여주, 양건, 지평의 백성들은 왜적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었는데 모두들 원호의 공이라고 칭찬했다. 그러자 순찰사 유영길은 원호에게 춘천에 있는 왜적도 공격할 것을 명령했다. 원호는 적을 물리쳤다는 자신감 때문에 적을 깔보게 되었다. 그러나 적군은 이미 공격에 대비하여 복병을 배치하고 기다렸다. 이러한 사실을 알지 못한 원호는 복병을 만나 결국 죽고 말았다. 이로써 강원도의 적에 대한 대항할 만한 인물은 하나도 남지 않게 되었다. 훈련부 봉사 권응수와 정대임 등은 의병을 거느린 채 영천의 적을 공격, 격파하고 영천을 되찾았다. 담력이 세고 용감했던 그는 정대임과 함께 천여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영천성을 포위하였다. 그러나 누구도 두려워하여 싸움 공격하려 하지 않았다. 할 수 없이 그중 몇 사람을 베자 모든 병사가 앞장서 공격에 나서기 시작했다. 우리 병사가 성 안에 들이닥치자 왜적들은 창고로 숨거나 명원루 위로 피했으며 그곳에 불을 지르자 사람 타는 냄새가 몇 리 밖에까지 퍼졌으며 살아남은 수십 명 왜적은 정경주로 도망가 버렸다. 이때부터 신령, 의흥, 의성, 안동 등지의 왜적들도 한곳으로 모이게 되어 동부지방이 안정을 되찾았다. 경상좌병사 박진은 경주를 수복하였다. 밀양에서 도망쳐 산속에 숨어 있던 그는 전병사 이각의 성을 버리고 도망쳤다 해서 참수당하자 이각의 뒤를 이어 병사에 임명되었다. 당시 경상도 지방에는 왜적들만 우글거려 조정의 소식은 전혀 전해지지 않고 있었다. 때문에 사람들 또한 갈피를 못 잡고 있었는데 박진이 병사가 병사에 임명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백성들이 속속 모여들었고 수령들 또한 업무에 복귀하기 시작해서 정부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비로소 확인할 수 있었다. 권응수가 영천을 수복하자 박진 또한 병사 일만여 명을 이끌고 경주성에 이르렀다. 그러나 왜적의 기습을 받아 안강까지 후퇴하고 말았다. 그날 밤 박진은 군사를 성 밑에 매복시킨 후 비격 진촌뢰를 쏘도록 하였다. 뜰 안에 떨어진 비격 진촌뢰들을 처음 본 왜적들은 신기한 듯이 모여들어 이리 굴려도 보고 저리 굴, 저리 굴려도 보고 한등 구경 그냥 여념이 없었다. 그러다 포가 큰 소리를 내면서 폭발하면서 수많은 쇠조각이 떨어지자 그 자리에서 서른 명이 넘는 적이 즉사하고 맞지 않은 자들도 큰 소리에 놀라 한참 만에야 정신을 차렸다. 이때부터 적들은 한편으로 놀라고 또 한편으로 두려워하면서 어떻게 만들었는지 궁금해했다. 다음 날이 되자 적들은 경주성을 버리고 서생포로 도망가 버렸다. 경주성에 입성한 박진은 남아있던 곡식 만여 석을 얻게 되었다. 이 소식을 들은 임금께서는 그를 가선대부로 승진시키고 권응수를 통정대부, 정대임은 예천군수로 승진시켰다. 진천을 내를 날려 보내 공격하는 방식은 예전에는 없던 병법인데 군기시의 화포장으로 근무하던 이장손이 창안한 것이다. 진천뢰를 대왕구에 넣고 쏘면 오천 오육백 번은 충분히 날아가 떨어지고 잠시 후에는 저절로 폭발하였다. 그런 까닭에 적들은 이 무기를 가장 두려워하였다. 그 무렵 각 도에서는 수많은 의병들이 일어나 왜적을 물리치기 시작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